자, 안녕하십니까. 반드시 풀어야 될 핵심 기출 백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 형벌제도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조선시대 형벌제도는 시험에서 자주 출제가 됩니다. 특히 이제 그 승진행 같은 경우에 시험 범위가 이제 그 실무에서 철저하게 뭐예요? 교정학 이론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이론들은 잘 정리해 놓고요. 나중에 제가 추가적으로 뭐예요? 저희 자료실에서 이제 시험에 나올 부분들, 좀 심화된 내용들은 또 다뤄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일단 기초적인 어떤 어, 스타, 스텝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는 형벌제도에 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자, 유형은 중죄인을 먼 지방으로 귀양보내 죽을 때까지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형벌로서 우리나라의 현재 무기금고에 해당할 수가 있죠. 무기징역이나 무기금고입니다. 충군은 왕족이나 현직 고관인 사람에 한하여, 한하여 일정한 장소에 격리시켜 유지하게 하는, 유거하게 하는, 유거, 유거하게 되는 형벌입니다. 그래서 이 충군은요, 뭐예요? 도형 대신 군대를 가는 거죠. 최전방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현직 고관에 대해서 일정한 장소에 격리시키는 건 뭐예요? 안치라고 하죠. 안치. 그래서 우리가 절도 안치, 위리 안치, 본향 안치가 있는데 본향 안치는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가장 재산도 데려가고 첩도 갖고 갈 수 있는 은전이고요. 근데 절도 안치는 뭐예요? 섬으로 가는 거죠. 물론 가족이 가긴 가지만, 그다음에 위리 안치는 가시나무 울타리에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뭐예요? 음, 가족이 동반할 수가 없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군이 아니라 뭐예요? 안치. 그래서 안치에 대한 설명입니다. 도형은 오늘날의 유기징역에 해당하죠. 왜? 다섯 단계가 있죠. 일 년, 일 년 육 개월, 이 년, 이 년 육 개월, 삼 년으로 되어 있고요. 범죄를 관아에 구금하여 소금을 굽거나 쇠를 달구는 등의 노역에 종사하게 하는 형벌인데, 요게 안 됐을 때 충군으로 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형 같은 경우에 뭐야? 장형이 병과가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태장, 도유, 사죠. 그래서 태형, 중, 장형, 도형, 그쵸? 예, 유형, 사형인데 보통 예, 도지사까지, 유형 이하는 뭐야? 그 관찰사, 도지사가 할 수 있죠. 그래서 유형과 뭐야? 도형까지. 장형 이하가 뭐예요? 우리가 이제 고을의 수령이 할 수 있고, 사형 같은 경우 뭐야? 임금이 오케이 해줘야 되고, 삼복제라 해서 뭐야? 세 번 재판을 해야 되죠. 그리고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자자형은 부가형으로서 신체 어느 부위를 먹물로 글씨를 새기는 형벌로서 우리가 일종의 뭡니까? 이건 형벌이라기보다는 보안처분적 성격을 갖고 있는 거예요. 위험성이 있으니까 좋아요. 음나나 음자 이런 거 쓰기는 거죠. 그렇죠? 뭐 경면형이 있고요. 삼누가 있죠. 경면형은 이제 얼굴에 글씨를 새기는 거나 이런 것들이고, 삼누는 이제 스크래치 같은 걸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영조 때, 예, 하다, 조선 중기 이후에 영조 때 폐지가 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야 돼요. 영 아니다. 그래갖고 뭐야? 조선 전기에 있다가 뭐야? 중후기에 후기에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죠? 조선 중후기에. 그래서 기억해 놓으시면 될 거고, 영조 때 폐지된다는 거 꼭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이건 부, 부수적으로서 뭐야? 일종의 보안 처분적 효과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형벌제도 봤습니다. 조선의 형벌제도. 자, 수고하셨습니다.